보이셨는데 깜빡했어요. 그거 그거 세갈뻥.
어디가, 어디 가시는 거죠? 어디가?
용정바른얼굴식당.
<laughs>
쓰면
홍대에선 이런 일은 흔한 거 아니야?
네.
재료 소진으로 못 먹는 거?
많아요.
아, 각오하고 왔어. 다른 데 가자. 또 있겠지.
뒤로 가볼까요?
고기 익은 거 맞죠?
이거 맞겠죠?
음, 맛있어. 맛있어?
음, 맛있어요.
리홍 참 배부르다, 그치?
네.
어머, 저 언니다. 저 언니 아까 멋있는 언니. 진짜. 리홍 어디가? 우리 어디 가는 거야?
코코크. 따라오세요. 어, 여기
어? 너무 잘 어울리시네요.
네, 밑에는 칭랑 아이스 아메리카노.
아,
위에는 크림이 맛있어요.
크림? 음.
한번 드셔보세요.
리홍 고마워. 잘 쓸게.
립스틱 A, 립스틱 B, 립스틱 C, 섀도우 A, 제가 보니까 좀 비슷한 것 같은데 맞죠? 아니요. 이거 맞나요? 다른 샘플이었어요.
어, 필요해요. 이거 제일 예쁜 것 같은데.
응.
이거랑 이거랑
응, 이거 진짜.
신기하더라고요.
대왕
네네네.
얼굴. 정확히 얼굴을 떠서. 떠서. 얼굴을 떠서.
오, 잘 발랐네.
음. 음. 따로 놀아.
징신하니까 이렇게 나오고
진실하게 나오고.
어, 섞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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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섞어서 섞어서 어?
불보.
과연 이거? 확실히? 확실히? 확실히?
어, 나 리홍이 하나 놔.
진짜 이거?
어, 네.
진짜 갖고 싶은 걸 빼야죠.
네, 이거, 이거. 하나, 둘.
어디 가요?
삥 먹으러 가. 무슨 삥.
메칸 사료빙 가는 길.
다 왔어. 내가 찾은 데 저기야. 아, 가게였구나. 나 무슨 노점인 줄 알았어. 좋다.
이거 봐요.
나 그것도 나 줘.
찍고 있어요.
어? <laughs> 동영상이야. 음, 맛있습니다.
여기 찍었어. 어, 사용해주세요.
아, 여기 죄송한데 안 써지니까.
어, 아, 좋아요.
네, 성함이
리홍.
리홍이요?
리, 리, 리읒, 홍.
리요? 리혼이요? 혼? 홍이요? 리홍님 행복하세요. 행복하세요.
이천십구 년 오늘 며칠, 오늘 며칠인지 아세요 혹시?
<laughs> 모르겠어요.
공육 음, 일요일.
어?
네, 고맙습니다.
어, 감사합니다.
원하시는 거 손깍지. 됐죠?